지금 엔시티 슈퍼엠으로 활동하고 있는 마크님, 세븐틴의 호시님, 그리고 업텐션의 선율이 형, 쇼미더머니 나왔던 래원이, 하이라이트의 기광이 형이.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이공학번 방송연예계열 K팝 전공으로 재학 중인 이우림이라고 합니다.
네, 우림님, K팝 전공이 흔하지 않은 전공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그 전공을 들어가게 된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네. 어, 저는 원래 중학생 때부터 춤을 췄었는데 미래에 비전이 필요할 것 같아서 대중적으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게 K-팝인 것 같아서 관심을 갖고 오게 됐습니다.
전공 쪽으로 좀 살리고 싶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혹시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춤이 좋아서 춤만 계속 춰왔었는데 그것만 가지고 미래를 보기에 경쟁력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요새 또 제일 핫한 게 K-팝이잖아요. 일단 배워보자 하고 지원했던 것 같아요.
K팝 전공에서는 혹시 어떤 수업을 듣고 혹시 어떤 거를 주로 배우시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음. 삼 년제 학교인데 삼 년에 걸쳐서 곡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그 다음에 안무를 짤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무대 위에서 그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과정이 다 나눠져 있고요. 그래서 약간 수업이 작곡 수업도 있고 안무 수업도 있고 그냥 뭐 노래 수업도 있고, 노래 연기 수업이라고 해서 카메라 세팅해놓고 음악방송처럼 시선 처리나 제스처 하면서 카메라 바라보고 이런 수업도 있고, 뭐 이론적인 수업들도 있고 되게 섬세하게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아, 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대부분 아이돌이 되거나 좀 가수 쪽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 졸업하게 되면은 좀 어떤 쪽으로 다들 많이들 가시는지.
네. 음, 저희가 다 성인이고 나이가 있다 보니까 연습생으로 회사에 들어가기는 좀 어려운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 학년 때나 이 학년 때 회사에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고, 자기 음악이 좋아서 계속 아티스트로 남아서 활동하는 분들도 계시고, 뭐 안무가로 활동을 하게 되거나 뭐 엔터 관련 쪽에서 일을 하시거나, 근데 거의 그런 쪽인 것 같아요.
일반 연습생분들이 회사에서 연습을 하는 것처럼 학교 수업도 좀 그런 방식으로 다들 이루어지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네, 조금 차별화되어 있는 점은 그 연습생 분들은 거의 춤이나 노래, 조금 더 나아가서 작곡이나 안무 짜는 능력 이런 정도를 수업을 듣는다고 하면, 저희는 뭐 곡의 유통 과정이나 그 아티스트가 무대에 오르기 전에 그 뒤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도 교육을 같이 받는 것 같아요.
네. 그 전공을 재학한 아시는 대표적인 연예인.
어, 일단 저희 동기 중에 쇼미더머니 나왔던 래원이랑 지코님, 하이라이트의 양요섭님, 일단 세븐틴의 호시님하고 민규님, 몬스타엑스의 기현님, 오마이걸 효정님, 그리고 업텐션의 선율이 형, 그리고 아이즈원의 권은비님.
학과가 되게 좀 전통이 조금 있는 학과네요.
네, 아무래도 좀 자부심이긴 한데 한국 안에서 케이팝 관련해서는 항상 제일 정상에 있던 학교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업텐션의 선율님만 선율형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네. 네. 어, 지금 예인이 형은 학교 다니고 있고 이 주 전에 같이 기말고사도 같이 봐서 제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시면 같이 춤춘 영상도 있습니다.
우림님이 가장 존경하시는 아이돌은 혹시 누구인가요?
네. 지코님을 되게 좋아하고요. 박재범님도 되게 마인드적으로 리스펙합니다. 그리고 그 지금 엔시티 슈퍼엠으로 활동하고 있는 마크님, 세븐틴의 호시님.
그 말씀해주신 연예인분들 좀 존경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지코님하고 박재범님 같은 경우에는 공인의 특성을 띈다고 해서 말을 조심하거나 하는 건 당연히 있겠지만 그러면서도 메시지를 항상 전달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서 그런 점에서 좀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 그리고 마크님은 포지션이 래퍼잖아요.
네.
랩이랑 춤이랑 외모나 스타일 같은 게 약간 세 박자가 다 너무 잘 어우러져가지고 그런 거 하나하나 다 되게 깊게 연구하신 분이구나 하고 느껴서 그런 점에서 되게 좀 좋게 봤던 것 같아요.
음,
세븐틴의 호시님, 안무를 직접 창작해서 곡의 안무를 짜는 걸로 좀 많이 알려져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그냥 안무를 받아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물론 다 잘 추시는 분들이시지만 창작 능력을 저는 좀 높게 사서 본받을 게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전공을 하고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학교에 같이 재학 중인 유명한 사람 혹시 있을까요?
네. 쇼미더머니 나왔던 래원이가 제일 지금 좀 핫한 것 같고, 그리고 업텐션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율이 형, 더유닛 나왔던 김기중, 기중이? 프로듀스 나왔던 수환이랑 재찬이 형이랑 뭐 한 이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음, 우림님이 학교에서 커버해봤던 커버 댄스 중에 가장 어려웠던 아이돌 노래는 혹시 무엇이었을까요?
네. 세븐틴의 힛 스텝이 너무 바쁘게 움직여가지고 그거 하면서 체력적으로 제일 힘들었던 것 같고, 그래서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음.
근데 또 세븐틴이라는 그룹이 항상 칼군무가 되게 잘 돼 있는 그룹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대단하시더라고요.
우림님 그 본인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혹시 어떤 활동을 하시고 있나요?
네, 열아홉 살 때 그 케이비에스에서 했던 댄싱 하이라는 프로그램 출연했었고요. 그 대학 연합 채널이 있는데 거기서 촬영하고 있는 디마 케이팝이라는 프로그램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활동 하시면서 혹시 아이돌을 만나신 적 혹시 있으세요?
또 댄싱 하이 촬영할 때 제일 많이 만났었던 것 같아요. 저희 팀 코치님으로 하이라이트의 기광이 형이 같이 참가자로 출연했던 엔시티의 지성이, 워너원 박우진님하고 세븐틴 호시님하고 트와이스 모모님, 레드벨벳 슬기님, 그 인피니트의 호야님하고 위너의 이승훈님까지.
혹시 그러면은 뵀던 아이돌 분들, 연예인 분들 중에 실물 원탑을 좀 뽑자면?
네, 실물 원탑은 제가 자주 봐서 편들어주는 게 아니고 진짜로 기광 형이 제일 탈인간이라고 해야 될까? 진짜 잘생겼어요. 개인적으로 그 레드벨벳의 슬기님이 좀 첫사랑 느낌이 좀 났다 그래야 되나?
네.
되게 실물이 그런 느낌이 좀 뿜뿜하셨어요.
우림님 방송하셨을 때 아이돌의 기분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 녹화 들어갔을 때 혹시 어떤 기분이셨나요?
네. 녹화 들어갔을 때는 저희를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이 계시니까 공연하는 느낌이 제대로 들긴 했는데 카메라 세팅도 다 돼 있고 하니까 아, 연예인의 삶은 이런 거구나 하고 살짝 그때 좀 느껴봤어요.
K팝 전공자 이우림님이 보시기에 좀 실력 원탑 아이돌 혹시 누구인지 알 수 있을까요?
음... 저는 엔시티의 마크님하고 그리고 엑소의 카이님, 그렇게 두 분이 약간 뮤비나 연습 영상 봐도 크게 좀 많이 튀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마크님은 뭐 랩이나 댄스 이런 게 돋보이고 독보적이고, 그리고 카이님은 춤을 너무 안무 하나가 있으면 자기 걸로 만드는 능력이 엄청 뛰어난 것 같아서 스타일이 좀 묻어난다?
그러면 그 K팝 학과 그 전공의 장단점에 대해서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근데 저는 감히 말씀드리자면 단점은 잘 모르겠어요. 장점이라고 하자면 일단 교육받는 것들이 되게, 그러니까 다른 학교는 잘 모르겠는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되게 디테일하게 짚는 부분이 많아서 원래 전공하지 않았어도 좀 새로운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거? 학교 자체가 방송예술대학교다 보니까 다른 과 학생들하고 같이 접합해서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떤 꿈을 갖고 계신 분들이 K팝 학과에 들어와서 전공하게 되면 좀 좋을 것 같은지.
음. 보통 댄서가 되고 싶다라고 하면 실용무용과를 지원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저는 뭐 댄서를 지원을 하시든 아니면 가수가 되고 싶으신 거든, 그러니까 관련된 모든 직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다 오실 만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K팝 전공을 희망하는 두람이들에게 한마디 하자면?
케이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아이돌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입시가 좀 많이 어렵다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재수했던 사람으로서 입시에 관련된 노하우나 팁은 확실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인스타그램으로 디엠을 주신다거나 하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을 학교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어, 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른 궁금한 점이나 뭐 입시 관련해서 여쭤보실 게 있으면 여기 아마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 띄워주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로 디엠 주시면 제가 언제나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